영어학교 여러분, 안녕하세요. 켈리쌤입니다. <laughs> 우리 오늘은 같이 한번 요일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원어민이 갑자기 나한테 와서 우리 왜 한국말로도 그런 말 많이 하지 않아요? 야, 오늘 무슨 요일이더라? 오늘 몇 요일이야? 막 이런 거 막 많이 물어보잖아요. 그걸 또 원어민이 나한테 물어볼 수도 있다라는 그 상황을 가정해서 우리가 오늘은 한번 요일을 저와 함께 자세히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어민이 이렇게 물어보네요. What day is it today? 오늘 무슨 요일이야? 라고 물어봤을 때 오늘은 어, 토요일입니다. 를 우리가 영어로 한다 그러면 바로 떠올랐으면 좋겠는데 한번 떠올려 보시도록 할까요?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어떻게 말씀하실래요? 삼, 이, 일. It's Saturday 라고 바로 말씀하셨으면 정말 잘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를 영어로 팍팍 튀어나올 수 있도록 저와 함께 익혀보도록 할 건데요. 자, 준비되셨죠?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 Monday. 화요일, Tuesday. 수요일, Wednesday. 어? 발음 주의하세요. 요거 그냥 생긴 거 곧이곧대로 읽으려고 그러면 어 이거 왠지 모르게 Wednesday 해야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드시겠지만 아니요. 그냥 수요일은 Wednesday로 정해져 있는 발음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 같이 한번 발음을 익혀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읽어줄 거라고요? Wednesday. 어떻게 한다고요? Wednesday. 목요일 Thursday. 금요일 Friday. 토요일 Saturday. 일요일 Sunday까지 여러분들이 익혀주시면 좋아요. 근데 이렇게 우리가 또 이제 글자로만 암기하면 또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어렸을 때 이거 노래로 배웠던 거 기억이 나는데 이 뭔가 이 단어에다가 막 음을 넣어주고 막 리듬을 넣어주면 또 이제 암기가 그냥 오래오래 머릿속에 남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그 노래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한번 저와 함께 노래 한번 불러보도록 할게요. 우리 오늘 요일을 일곱 가지를 영어로 한번 노래로 한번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불러볼 테니까 한번 잘 들어보세요. 자, 갑니다. Sunday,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Saturday. 다 같이 Sunday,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Saturday. 올려서 Sunday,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Saturday. 한 번 더. Sunday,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Saturday. 마지막 Sunday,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Saturday.
너무 잘하셨습니다. <laughs> 마치 우리가 음악 수업에 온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키는 것 같은데요. 그런데 여러분 한번 믿어보실래요? 이렇게 음을 넣어서 단어를 암기를 하면 훨씬 더 오래오래 기억에 남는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자다가도 생각날걸요? Sunday, Monday, Tuesday. 아, 아시겠죠? 너무 잘하셨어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 영어학교 여러분들을 위한 한 가지 더 정보 한번 드려보도록 할 건데, 우리가 달력을 보면 그렇게 이걸 Monday, Tuesday라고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짤막짤막하게 줄여 써서 적어놓, 적어놓은 거 다들 한번 보신 적 있으시죠? 그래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써 있으면 Mon이라는 건 뭘 나타낼까요? 그렇죠. Monday를 나타내는 거고, Tu라고 하면 뭘까요? Tuesday, 화요일이 되겠죠? Wed라고 하면 Wednesday, 수요일이 될 것이요. Thur라고 말하면 Thursday, 목요일이 되겠죠? Friday라고 하면 Friday, 금요일이 될 것이고요. Sat이라고 써 있으면 Saturday, Sun이라고 써 있으면 Sunday가 되겠죠. 여러분, 그러면 제가 앞글자만 던져드리도록 할 테니까 완성 한번 해보실래요? 짠! 한번 해보세요. Sun, Mon, Two, When, Thur, Fri, Sat, Sun. 아, 너무 잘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오늘 한번 요일을 익혀봤는데요. 어때요? 머릿속에 이제 각인이 되셨을까요? 여러분, 그동안은 제가 예고 없이 불쑥불쑥 찾아왔었잖아요. 그런데 이제부터는 영어학교에 새로운 수업이 올라오는 요일을 한번 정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의 약속으로 제가 정한 요일은 무슨 요일이냐? 바로 월요일. 어, 우리 월요일은 영어로 뭐라고 하더라? 여러분들이 말해주세요. 그렇죠. Monday. 저는요, 이제 앞으로 새로운 영상으로 항상 every Monday, 매주 월요일마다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약속을 한번 해드려 보도록 할 거고요. 여러분, 구독과 알림 설정하는 거 잊지 마세요. 그래서 새로운 수업이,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가장 먼저 달려와서 남들보다 빠르게 새로운 지식을 얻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억해주세요. 새로운 영상 언제 올라온다고요? Every Monday에 올라온다라는 거 기억하시도록 하면서, 여러분들 새로운 수업은 월요일 날 만나 뵙지만 항상 이 영상, 아니 이 전 영상들 여러분 또 보고 또 보시면서 복습하는 거 잊지 말아주시도록 하면서 See you next Monday!